주간 순매수 랭킹 7월 첫째 주 대비 6월 넷째 주 자료 미스터 펀쿨스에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는 선에서만 리뷰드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자료는 이제 예탁결제원에서 뽑아온 자료로서 국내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거래 순매수 규모를 랭킹을 매겨봤습니다. 원래 top 50 자료인데 저는 top 10만 가지고 왔습니다. 키워드와 전주 순위, 전주 대비 상승률 등을 표기를 했으니까 이 부분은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 제가 이렇게 하이라이트한 애들은 뒤에서 조금 더 보여드릴 예정이고, 여기서 보시면 순위 밖이라는 것은 저번 주에는 top 50에 포함이 되지 않았는데 이번 주에 top 10에 들어왔기 때문에 급상승이라고 표기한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번 쭉 보시고, 자, 이제 하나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니발 코퍼레이션인데요. 얘네는 호텔, 리조트 and 크루즈 산업에 해당하는 여행 관련주입니다. 여기서 rating을 보면은 대체로 약간은 bullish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마이너스 16.77%의 부진한 주가 움직임을 보였는데 특히 저번 주에 크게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투자자들이 순매수를 했다는 것은 제 생각에는 국내에 지금 백신 보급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코로나에 대한 경계감이 낮아지면 따라서 저가 매수를 들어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소파이 테크놀로지스는 역시 저희가 굉장히 좋아하는 주식으로서 아주 bullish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한 달 동안 마이너스 22%라는 매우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는데 특히 저번 주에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큰 폭의 하락을 보였던 이유는 바로 락업 물량에 따른 순매도였기 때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개인 투자자들이 순매수세를 보였다는 것은 역시 저가 매수에 대한 수요가 아니었을까라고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로블럭스는 메타버스 관련주로 굉장히 핫했죠. 요즘 초등학생, 제 조카들도 이 로블럭스 플레이하는 걸 보면서 많은 시사점을 가졌던 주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대체적으로 약간 bullish하지만 최근 주가 흐름은 좋지 않았는데 저번 주에는 상승을 했다가 다시 주 말에 돌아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워낙 각광받던 주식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조정을 피해갈 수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주식 중에 제일 재밌는 건 iShares Floating Rate Bond ETF인데, Floating Rate라는 건 변동채이거든요. 변동채는 보통 인플레이션이나 금리 인상 구간에서 수혜를 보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유인 즉슨 저번 주 그리고 그 전부터 미 연준이 주구장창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이슈를 제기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선제적 대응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정보를 원하신다면 제가 별도의 영상을 따서 만드는 것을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꾸알 thank you 끝!